상위 1% 특별군중. 과연 어떤 사람들이 특별군중에 속해 있을지 정말 궁금한데.
아니, 뭐 뻔한 거 아니에요?
특별군중 공개해 주세요.
빠밤.
혁명열사
유가족, 애국열사 유가족입니다.
저희 탈북 미녀들 중에도 특별군중이 있나요?
있을까?
에이, 설마 그러면 이게 안 오지.
자,
그럼 그래 올리고.
자, 잘 들어보세요. 여기에 특별 군중이 있습니다. 나는 특별 군중 출신 성분에 속했다는 분.
나 못 보겠어.
손 들어주십시오.
못 보겠어.
오, 현미 씨?
오! 특별 군중은 어떤 혜택을 갖고 살게 돼요?
와, 궁금해.
혹시 꽃보다 남자 아세요?
네.
알죠.
회장.
네, F4.
그게 북한에 실제로 있어요, 그 학교가. 그리고 저희 오빠 거기서 구준표 학생회장이었거든요.
아, 오빠가 구준표였구나.
집이 주택이었어요, 아파트였어요?
아파트요.
몇 평 정도 됐어요? 지금 생각에.
지금 집에 비하면 한 100평 된 것 같아요.
우와! 이야, 100평.
근데 북한 자체가 원래 집이 좀 크지 않나요? 집이 좀 크지 않나요?
나왔어! 나왔어!
이거 몰랐어,
진짜 민감한 질문 하나 드릴게요. 1%잖아요.
네.
그럼 혹시 뭐 기본 군중이나 복잡한 군중을 봤을 때 그러진 않았겠지만 무시하거나
본 적이 없죠. 본 적이 없죠.
왜 계속 끼리끼리 나
아니, 진짜 기분 나쁠 수 있는데 다니는 학교 자체가 틀렸고 사는 것도 틀렸는데 제가 어떻게 만나요?
솔직히
그렇지.
그러네.
저도 어떤 뭐 인터뷰에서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가 되게 질타를 많이 받았어요. 그렇게 잘 살면 왜 왔느냐 이런 얘기도 많이 했고 악플도 많이 달리고 하는데 어쨌든 뭐 못 살아서 온 사람이나 잘 살아서 온 사람이나 그 정치가 싫고 그 나라가 싫어서 온 건 마찬가지잖아요.
그렇지.
똑같은 거죠.
이 최현미 씨, 운전하고 가다가 신호 위반해서 경찰한테 걸렸어요.
나 누구야?
되는구나.
일단 차를 타고 다니는 것 자체가
차 남바가 틀리잖아요. 선물 이런 거는 216부터 이렇게 시작이 돼갖고 남바 자체를 특별한 남바를 줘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딱 보면 그런 그 216 차가 지나간다 그러면요.
있겠죠.
사람 거기에 개미 한 마리 얼씬도 안 해요.
번호로 이미 알 수 있군요.
우리 집에 자동차가 있었다.
저분밖에 안 계세요.
그저 우리 진옥이가 달리 보이는구만.
저 진짜 여기 와서 이렇게 돼서 그렇지.
언니네는 그냥 산을 깎고 거기다 집을 지었어요.
우와.
뭐야.
야, 뭐야.
그동안 왜 숨겼어요?
진옥 씨 대단한 분이었네요.
아, 몰랐어.
근데 평양에도 갈 수 있었는데 좀만 그냥 가겠다고 마음만 있으면 가요. 가는데 왜냐면 평양은 좀 살기가 좀 불편해요. 근데 막 살기는 그냥
왜? 이렇게 좋은데?
눈치 안 보고
지방이 더 좋아요.
자유롭게.
아, 그러니까 평양은 잘 살긴 하지만 조심할 게 많은 거고.
그렇죠.
태어날 때부터 저희는 몸에 뱄으니까 괜찮은데 언니 같은 경우는 너무 자유분방하게 있다가 오면은 안 맞는 거죠, 몸에.
그러니까
답답하죠.
네.
잘 살긴 하되 지역에서 잘 사는 게 낫다는 거죠.
그죠?
그렇죠. 네.
그거 뭔 얘기예요? 산 깎고 집 지었다는 거.
어린 기억에 언니네 집 가려면 산을 이렇게 <laughs> 돌아올라고 벼랑이 집이 있었던 기억이 있어요.
야, 별장이다, 별장.
잠깐만.
달력에서만
이게 좋은 얘기 같기도 하지만.
그러니까 유리가 되게 컸어요. 그래서 바다를 이렇게 한눈에 다 볼 수 있게 뚫려 있는 거예요.
완전 저택이었어요.
지금은 특급 호텔 같이.
거기 정치 수용소 아니야?
아니, 솔직히 얘기해 보세요. 집이 어느 정도였어요? 크기는?
저희 크기는 뭐 마당까지 하면
여기보다 커요, 이 스튜디오만큼?
크죠. 네.
그거 걸어서 다녀요? 아니면 차 타고 다녔어요? 밑에?
차 타고 다녀요.
걸어서 못 올라가죠.
기사님도 있었어요?
네, 있죠. 근데 진짜 제 입으로 말하긴 좀 진짜 뭐한데.
얘기해 보세요, 오늘. 자.
다른 도는 모르겠고 함경북도에서는 손가락에, 세 손가락에 뽑혔어요.
진옥 씨네 집이?
네.
대단했구나.
집에 냉장고 있었고.
냉장고는 뭐 국동기 뭐 따로 그냥 기본으로 냉장고 두 개 방에 그냥 주방 이렇게 따로 따로 이렇게 다 있.
냉장고가. 침대 있었어요, 진옥 씨?
침대 있죠. 네.
침대는 우리 집에도 있었어요. 아빠가 만드신 나무 침대.
아빠가.
열받았어, 지금 열받았어.
아, 나무 침대 나왔다.
열받았어, 지금.
나도 있어.
아까까지 제가 멍게를 보였어요. 근데 지금은 전복으로, 특급 전복으로 보여요.
그러니까, 아니, 진옥 씨, 이거 처음 한 사실이라서.
네. 사실 진짜.
얘기 다 한번 얘기해 주세요. 기억나는 거, 옛날에 살았던 거.
아, 그러니까 저희 아빠가 뭐를 하셨냐면요. <laughs> 그러니까 여기로 말하면 상자급이에요. 군복도 있으세요, 거기서. 근데 사복을 입고 무역을 하셨거든요. 근데 인민총참모국 직속산하 함경북도 청무역회사 사장이셨어요. 그러셔가지고 일본이랑 러시아랑 중국이랑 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무역을 하시다 보니까 저희는 모든 걸 일본에서 다 가져다가 입고 쓰고 먹고 다 이랬거든요. 수박도 일본에서 날라오고 다 알아요.
근데 진옥 씨는 물론 이렇게 보자마자 부티가 나시지만
북에서도 제가 얘기를 안 하면 알아보지 못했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쟤는 있는 집안인데 애들이 되게 엄청 수수하다고.
수수해. 야, 고저 우리 진옥이가.
근데 배신감이 느껴지네요.
아, 저는
여태까지 왜 입 싹 닫고 그냥 가만히 있은 거예요?
말하기가 좀 그래서.
진짜 웃기고 있네, 쟤.
배신감, 배신감.
완전 다른 부류야.
정말 저는
같은 과신 줄 알았잖니?
같은 아니, 전 알 건 다 알고 있었는데.
근데 진옥 씨랑 저희 동생이랑 되게 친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진옥 언니네가 되게 잘 살았었다고. 야, 걔 얼굴을 봐, 설마. 이러면서 제가 <laughs> 야, 부티라고는 요만큼도 찾아볼 수 없는데 무슨 잘 살았어. 그냥, 아니, 그러니까 잘 살긴 해도 그냥 밥술을 먹는 정도였겠지. 에이, 아니야. 설마 진옥이가 그랬는데, 진짜.